우리 학교는 오르막길에 위치해 있는데 캐리어를 끄는 기숙사 친구들이 내리막길에서 불편함을 겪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 회의를 통해 내리막길에서 캐리어의 문제를 정의했고, 캐리어가 경사면을 따라 내려가면 발생할 문제에 대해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기숙사생을 인터뷰하기로 했다.
가속도가 붙는다고 하셨잖아요. 내리막에서 캐리어를 끌면 만약에 캐리어에 가속도가 붙어서 그걸 놓쳤다. 그러면 어떤 일이 초래될 수 있을지.
아, 놓쳤다고요?
네.
놓치면 그 캐리어가 그대로 혼자 <laughs> 내리막길에 내려가서 이제 그 오는 차와 부딪혀서 사고가 날 수가 있겠죠. 내려가다가 사람과 부딪혀서 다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캐리어 안에 중요한 물품이 들었을 때도 그 캐리어가 혼자 넘어지게 되면서 그 안에 있는 물품들이 고장날 수도 있겠죠.
내리막길 갈 때쯤이면 스위치를 켜주는 건 어때?
아, 내가 그냥 미리
인지하고.
아, 내리막길 내가 놓칠 수도 있으니까 이거 키고 갈까? 하고 키고 가다가 어, 진짜 놓쳤네? 윙. 가다가 가다가 어, 놓쳤어. 그럼 이때 내가 지금 손 뗐으니까.
윙.
우리는 메이커 스페이스에 갔다. 처음엔 사야 할 목록들을 list up했고 자잘한 부품들을 3D 프린팅을 이용하여 만들었다. 손잡이에 달린 압력 센서에 압력을 가하지 않으면 캐리어에 달려있는 막대기가 내려와 바닥에 고정되어 캐리어가 움직이지 않게 해주는 원리를 습득하여 엔지니어는 이를 바탕으로 작업을 했다. 캐리어에 직접 물건을 넣기 위해 실제 캐리어와 가장 비슷하게 만들려고 노력했으며 멘토님의 피드백을 듣고 3D 프린팅을 사용하여 겉을 꾸며주었다.